굿모닝 베트남.
베트남 정부가 코로나19 이후 전자제품 산업 강국이 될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지는 모습이다. 애플, LG, 파나소닉 등 글로벌 하이테크 기업의 생산기지가 베트남으로 이전해 왔기 때문이다. 최근 베트남 산업부는 올해 전자, 컴퓨터 및 광학제품 산업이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크게 성장했다고 발표했다. 관광, 자동차, 섬유 등 대부분 산업의 생산 지수가 감소했기 때문에 전자산업은 베트남 경제 성장률이 플러스를 기록하는데 결정적으로 기여했다고 볼 수 있다. 6월 한 달간 전자, 컴퓨터 및 광학제품의 산업 생산 지수는 전월 대비 29.3%, 지난해 동기간 대비 21.7% 증가했다. 올해 상반기 중 이 부문의 산업 생산 지수는 지난해 동기 대비 9.8% 증가했다. 상반기 전자, 컴퓨터 및 광학제품 수출액은 192억 달러로 지난해 동기 대비 24.2% 증가했다. 반면 핸드폰 및 부품 수출액은 215억 달러로 지난해 동기 대비 8.4% 감소했다. 베트남 산업부는 코로나19 확산으로 미국과 유럽 시장의 수요가 감소하면서 올해 하반기 전자산업 생산 및 수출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다. 베트남 연간 수출의 25% 이상을 차지하는 삼성 베트남 법인도 올해 수출 목표를 455억 달러 하향 조정할 계획이다. 삼성 베트남 법인의 지난해 총 수출액은 513억 달러였다. 베트남 산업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방역에 성공한 베트남이 포스트 차이나 생산기지로 부상하면서 전자산업이 경제 회복 및 발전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했다. LG전자는 최근 전체 생산 라인을 한국 구미에서 하이퐁으로 이전했다. 하이퐁 인민위원회는 LG가 베트남에서의 생산 확장을 지원하기 위해 트랭 두에 산업단지 부지 700헥타르를 추가 공급하기로 결정했다. 애플은 올해 2분기부터 베트남 공장에서 무선 이어폰, 에어팟 연간 총생산량의 30%에 해당하는 300에서 400만 개를 제조할 계획이다. 애플의 주요 협력업체 중 하나인 폭스콘도 박장성의 공장을 마련한 뒤 박닌, 빈푹, 광닌의 투자를 늘리고 있다. 폭스콘 베트남 공장의 수출액은 전년 대비 2배 증가한 60억 달러에 이를 전망이다. 폭스콘은 지난 6월 말 총 7,400억 동 이상을 투자하는 세계의 사회주택 건설 계획을 베트남 정부에 제출했다.
이를 사원 주택으로 활용하고 고용을 늘리기 위해서다. 폭스콘은 베트남에서의 고용 규모를 올해 5만 명까지 확대할 예정이다. 애플의 또 다른 핵심 협력업체로 무선 이어폰 에어팟을 생산하는 럭스쉐어도 본격적인 생산 준비에 들어갔다. 지난달 박장성에 위치한 공장에서 일할 노동자 모집을 위한 채용 공고를 내자 수백 명이 몰리며 새벽부터 긴 줄이 이어졌다. 애플은 베트남에서 에어팟 물량의 30%를 생산할 계획으로 알려졌으며 에어팟 프로와 차세대 over-ear 헤드폰인 애플 에어팟 스튜디오 역시 베트남에서 생산할 것으로 예상된다. 애플의 스마트워치 위탁 제조업체인 셀링크는 박장성 내에 10헥타르 규모의 공장을 가동하고 있다. 파나소닉 베트남은 오는 9월 초 태국 방콕 외곽에 냉장고, 세탁기 생산 라인을 베트남 하노이 외곽 공장으로 이전할 준비를 하고 있다. 부품 생산 효율성을 개선하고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다. 태국에서 생산하던 물량은 그대로 베트남에서 제조하게 된다. 올해부터 베트남은 FDI 기업과의 협력 체제를 통해 기술 현지화도 빠르게 진행 중이다. 세계 1위 휴대폰, 모뎀칩 생산 기업인 미국 퀄컴사는 지난달 중국 생산라인 대체를 목표로 베트남 하노이의 신규 공장과 연구개발센터를 짓기로 결정했다. 지난 2003년 베트남에 사무실을 개설한 퀄컴이 17년 만에 베트남의 터전을 잡는 셈이다. 현지에서 고무적으로 평가하는 건 단순히 생산 라인만을 이전하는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다. 퀄컴은 하노이 생산 라인과 연구소를 기반으로 빈스마트와 비에텔 등 베트남 IT 기업들의 테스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현지화 작업도 같이 진행한다. 부품 현지화나 신제품 개발이 한참 뒤처진 베트남 입장에선 천군만마를 얻은 셈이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전 발표를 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시점인 이달 초 빈스마트는 퀄컴과 협력을 통해 5세대 이동통신 개발에 성공했음을 알렸다. 빈그룹의 자회사인 빈스마트는 퀄컴의 지원 아래 5G 스마트폰인 V스마트 아리스 5G를 생산했다고 발표했다. 해당 스마트폰에는 퀄컴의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스냅드래곤 765 5G와 퀀텀 보안 칩이 탑재된 것으로 알려졌다. AP는 LG전자 벨벳과 같은 제품이다. 6.39인치 유기 발광 다이오드 패널, 4000mAh 용량 배터리 등도 투입됐다. 물론 아직까지 자체 생산이라든지 부품 현지화는 초기 단계에 불과하지만 현지 언론들은 베트남 기업이 첫 5G 스마트폰을 제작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삼성의 경우 베트남 산업통상자원부와 협력하여 지난 14일 하노이에서 베트남 금융 전문가 교육 프로그램의 개막식을 개최했다.
이 프로그램은 삼성과 베트남이 2019년 10월 22일에 서명한 금형 제조 산업을 위한 인력 양성 사업을 실현하는 것이다. 이 외에도 삼성은 다양한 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현지 기술 이전과 부품 현지화를 지원하고 있다. 코아시아는 지난 6일 빈그룹에 스마트폰용 마이크와 스피커 모듈을 납품한다고 밝혔다. 베트남에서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창비나도 설비 지원에 합류했으며 이 외에도 삼성전자, LG전자 협력사도 빈스마트 공급사로 참여를 시작했다. 베트남 산업부 관계자는 글로벌 하이테크 기업의 베트남 이전은 베트남 전자산업의 생산 및 수출을 빠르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굿모닝 베트남.